두려워 예, 했다라고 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러시아의 세메노프 광장에서 천팔백사십구 년 십이월 사형 집행이 열렸습니다. 사형대 위에는 반정부 반체제 혐의로 사형 선고를 받은 스물여덟 살 청년이었습니다. 집행관이 소리를 외쳤습니다. 이제 너에게 오 분이란 시간을 주겠다. 청년에게 주어진 세상과 작별할 시간은 단 오 분, 최후의 오 분을 비록 짧았으나 너무나 소중한 시간이었습니다. 내 인생은 이제 오 분 뒤에 끝나는구나. 마지막 오 분 어떻게 쓸까? 사형수는 고민을 했습니다. 그는 자신을 아는 동지들과 사랑하는 가족들을 떠올리면서 기도를 했다라는 거예요. 이 사형수도 기도할 때 놀라운 역사가 일어났습니다. 회복의 역사가 일어났습니다. 죽음이 떠나가고 사망이 떠나가는 놀라운 역사가 일어났습니다. 사형수는 기도합니다. 사랑하는 나의 가족과 친구들이 나 때문에 너무 많은 눈물을 흘리지 않게 하소서. 나로 인해서 너무 많이 슬퍼하지 않게 하소서. 예, 기도가 끝나자마자 집행관은 이 분 남았음을 알렸습니다. 그러나 사형수는 이런 생각이 예, 들었습니다. 나는 왜 이렇게 헛된 시간 속에서 살았을까? 앞으로 내게 소중한 시간이 더 주어진다면 얼마나 좋을까 하는 후회가 들었습니다. 또 집행관은 일 분이 남았음을 알렸습니다. 주위를 둘러보면 눈으로 보이는 모든 것들이 소중하기만 했습니다. 이제 내 눈에 보이는 것들을 앞으로 볼 수 없다니 아쉽고 아쉽고 또 아쉽구나. 사형수는 처음으로 흐느끼는 세상의 소중함에 뜨거운 물을, 닭똥 같은 눈물을, 슬픈 눈물을, 이제는 일 분 있으면 나는 이 땅을 떠나가야 한다라는 비통하고 처절한 눈물을 흘리면서 온통하고 뚝뚝 눈물은 떨어졌습니다. 그렇게 마지막 일 분이 지나고 곧 청년을 저격하기, 저격하기 위해서 장정하는 총소리가 예, 심장을 꼽았습니다. 그런데 갑자기 어떤 한 사람이 헐레벌레 뛰어들어와서 멈추시오! 사형 집행을 멈추시오! 죽이지 마시오! 사형 대신 유배를 보내라는 황제의 전갈을 내가 가지고 왔습니다. 제발 총을 멈추세요. 죽이지 마세요. 죽이면 안 됩니다. 하고 땀을 뻘뻘 흘리면서 목청을 외치고 외치면서 사형대 앞으로 뛰어옵니다. 청년은 간신히 예, 목숨을 예, 건질 수 있게 됐습니다. 놀랍게도 그 사형수는 비록 러시아 예, 대문호 예, 도스토예프스키였습니다. 구사일생으로 풀려난 그가 그날 밤에 당당한 어조로 동생에게 편지를 썼습니다. 그동안 허송세월을 보냈던 나날을 생각하니 심장이 피를 흘리게 하는구나. 내 인생은 하나님의 선물이고 모든 순간은 영원한 영혼의 행복일 수 있었던 것을 조금만 더 젊었을 때 알았더라면 내가 이렇게 사형수로 바뀌지 않았을 텐데 내가 죽다 살아났구나. 내 동생과 나는 다시 태어났단다 하고 눈물을 뚝뚝 흘리면서 동생의 인생을, 자기의 인생을 동생한테 고백하고 자책을 합니다. 이후에 시베리아에서 보낸 사 년 수용소 유배 생활은 그의 인생에서 가장 값진 인생으로 살았다고 합니다. 혹독한 속에서 무려 오 킬로미터나 되는 족쇄를 매단 채 예, 걸어다니고 일하고 노역을 하고 피를 흘리면서 발목에는 오 킬로미터 되는 족쇄에 부딪혀서 피를 흘리면서도 원망하지 않고 미워하지 않고 예, 감사했다고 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내가 사형을 당해야 하는데 나를 살려주다니요. 십자가에서 내가 기도할 때 하나님이 나를 살려주었습니다. 능력이 나타났습니다. 복음이 폭발했습니다. 나도 복음이 폭발하여 죽을 환경에서 살아났으니 이 유배지에서 이 감옥에서 감사합니다. 그리고 새로운 작품을 창작하면서 몰두했습니다. 글쓰기를 허락하지 않았던 유배지 생활이었지만은 시간을 낭비할 수 없이 예, 머릿속에다 소설을 쓰기로 했어요. 머리에 소설을 쓰고 다 외워버리기까지 했습니다. 유배 생활을 마친 후 세상 밖으로 나온 도스토예프스키는 인생은 오 분의 연속이라는 각오로 글쓰기에 매달렸고 천팔백팔십일 년 눈을 감을 때까지 수많은 불의의 명작을 발표했습니다. 예, 도스토 예, 에프스키가 사형에 처할 뻔한 이유가 무엇입니까? 무엇 때문에 사형에 처하게 됐습니까? 그 어릴 적에 아버지가 농도들로부터 처참하게 살해된 것을 목격하고는 그런 충격을 받아서 평생을 간질로 고생하고 원망으로 눈물로 살았다고 합니다. 그런 아버지를 죽인 사람들을 기억하면서 사회주의 운동에 뛰어들었어요. 공산주의 운동을 뛰어들었다는 거예요. 뛰어들었고 반체제 혐의로 체포되어서 사형 선고를 이렇게 받게 되었던 겁니다.
사형수들을 싣고 가는 열차 간이역에 멈췄을 때 어느 부인으로부터 작은 책 한 권을 받았는데 그것은 바로 예, 복음을 폭발하는 성경책이었습니다. 교회 다니는 집사님에게 받았겠죠. 누가 전도합니까? 집사님들이 전도하죠. 배부른 남자들이 전도합니까? 배부른 사장님들이 전도합니까? 예, 헌신하는 예, 가정부의 집사님들이 이렇게 성경책을 사형수들에게 나누어 줬습니다. 그는 사형을 기다리면서 감옥에서 성경책을 읽기 시작했습니다. 성경을 품에 품고 품을 때마다 성경 구절을 외웠다고 합니다. 그는 하나님의 음성을 들었고 예수님의, 예수님을 인격적으로 만난 진정한 믿음이 생기기 시작했습니다. 그는 유배생활 이후에 고향으로 돌아온 후에 죄와 벌, 예, 카라마조프가의 형제들 등 써서 세계 최고의 예, 문학책이 이렇게 되었습니다. 이 도스토예프스키는 예, 임진, 임종 직전의 아내에게 시베리아 형무소에서부터 지니고 있던 너덜너덜한 해진 성경책을 읽어달라고 부탁을 했습니다. 그 아내는 읽어주는 성경 말씀을 들으며 성경책을 가슴에 안고 죽었습니다. 예, 성경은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에게 하나님께서 어떤 죄를 사하여 주시고 영원한 생명을 주시는지에 대한 진리를 복음이 폭발하라는 말씀의 책입니다. 이 성경을 통해서 우리는 하나님을 믿고 나 자신을 알고 주님을 만나고 영생을 얻었습니다. 예, 도스토예프스키는 성경을 읽고 기도하니 복음이 폭발해서 사형이 멈췄습니다. 사망이 멈췄습니다. 죽음이 멈췄다라는 거예요. 사형이 멈추고 유배에 있어 오 킬로미터 족쇄를 달고도 예, 감사했습니다. 사형이 멈추고 죄와 벌과 수많은 불의 책을 발표했습니다. 죽음이 멈추고 성경책을 품에 품고 영생으로 여러분 들어갔습니다. 예수님은 성경에서 영생을 얻는 줄 알고 성경을 상고하는데 이 성경이 나에 대해서 말한다라고 유대인들에게 가르쳤습니다. 요한복음 오 장 삼십구 절 너희가 성경에 영생을 얻는 줄 생각하고 성경을 상고하였구냐 구나 거니와 이거 이 성경이고 내게 대하여 증거한 것이로다. 예. 요한복음 오 장 이십사 절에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내 말을 듣고 나 또 나 보내신 이를 믿는 자는 영생을 얻었고 심판에 이르지 아니하나니 사망에서 생명으로 옮겼느니라. 예수님은 성경에서 영생을 얻는지 알고 너희가 성경을 상고하였으나 이 성경의 영생이 나다.
믿고 기도하면 복음이 폭발해서 사랑하는 여러분, 사망에서 생명으로 옮깁니다. 믿고 기도하면 복음이 폭발해서 불행에서 행복으로, 저주에서 축복으로, 슬픔에서 기쁨으로 여러분 옮겨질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믿고 기도로 복음이 폭발해야 됩니다. 이 복음이 폭발하지 않으면은 우리는 저주에 끌려갑니다. 목마른 내 영혼 주가 이미 알았다. 그 귀한 영생수 주여 갈망합니다. 그 약속 따라서 힘써 간구하오니 오 주여 내 기도 어서 들어주소서. 예수의 사랑, 예수의 사랑, 바다 물결같이 내게 임하니 영광의 물결에 온전히 쌓여서 내 영혼의 기쁨 한량없도다. 우리가 기도로 복음만 폭발하면은 독약을 먹어도 농약을 먹어도 죽어가도 기도해주면은 복음의 폭발로 다시 살아납니다. 제가 의정부 병원에 동생이 독약을 먹고 죽었다고 목사님 내 동생을 제발 기도해서 살려주세요 해서 의정부 병원에 영안실에, 아, 중환자실에 갔더니 예, 이 동생이 다 죽어가고 있어요. 맥박수가 팔십이 정상인데 사십까지 떨어졌어요. 저는 기대오는 기다 대고는 예수님을 믿어야 합니다. 이 복음을 믿어야 합니다. 그래야 천국 갑니다. 다시 살아납니다. 그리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명하니 이 더러운 악마 사망의 귀신 떠나가라, 떠나가라. 그리고 기도하고 복음으로 메시지를 전했는데 한 이십 분 지났는데 안 뜨니 복음이 폭발해서 안 뜨라고요. 엉엉 우는 거예요. 독약을 먹었던 그 동생이 복음이 폭발해서 살아났습니다. 저는 바울과 실라만 기도하면 옥문이 열리고 지진으로 폭발한 줄 알았더니 저도 정말 그 현장에서 복음을 전하고 기도할 때 독약을 먹은 그 동생이 복음이 폭발해서 죽어가는 사람도 살리는 것을 봤습니다. 우리가 기도로 복음만 폭발하면 쥐약을 먹든 농약을 먹든 독약을 먹든 기도하면 살아난다라는 게 제가 체험을 했어요. 여러분, 기도만 하면은 복음이 폭발합니다. 기도 않고 아무리 성경 읽어도 폭발하지 않아요. 성경 읽을 때 기도하고 성경을 읽어야 돼요. 그러면은 그 기도는 예, 도화선이 되어가서 예, 폭탄이 터지듯이 터져서 마귀가 태워져 버려 박멸되고 죄가 터져버리고 은혜가 쏟아지며 축복이 쏟아집니다. 바울과 실라가 빌립보 감옥에서 기도하고 찬미할 때 복음의 능력이 폭발했어요. 예, 은혜가 폭발했다라는 거예요. 축복이 폭발했어요. 마귀의 쇠사슬이 폭발했어요. 사도행전 십육 장 이십오 절에 밤중쯤 되어 바울과 실라가 기도하고 하나님을 찬미하며 죄수들이 듣더라. 이에 홀연히 큰 지진이 나서 옥터가 움직이고 문이 곧 다 열리며 뭐 매인 모든 사람 매인 것이 다 벗어진지라. 간수가 자다가 깨어 옥문들이 열린 것을 보고 죄수들이 도망할 줄 생각하고 검을 빼어 자결하여 하거늘 바울이 크게 소리질러 가로되 네 몸을 상하게 하지 말라. 우리가 다 여기 있노라. 간수가 등불을 달라고 하여 뛰어들어가 무서워 떨며 바울과 실라 앞에 부복하고 저희를 데리고 나가서 가로되 선생들아, 내가 어떻게 하여야 구원을 얻으리까 하거늘 가로되 주 예수를 믿으라. 그리하면 너와 네 집이 구원을 얻으리라고 주의 말씀을 그 사람과 그 집에 있는 모든 사람에게 전하니라고 했습니다. 예, 기도해서 복음만 터지기만 하면은 간수들이 구원받습니다. 그 집의 모든 사람들이 예수님을 영접합니다. 기도로 복음이 폭발해야 합니다. 기도 없이 복음을 전하고 기도 없이 말씀을 읽으면은 마귀는 웃습니다. 비웃습니다. 그래, 기도하지 마. 말씀만 부지런히 읽어. 말 기도하지 말고 전도만 부지런하게 마귀는 유혹합니다. 기도하면 복음이 폭발하기 때문에 무서워서 기도를 못하게 막습니다. 바울과 실라가 기도할 때 복음이 폭발하여 큰 지진이 일어나서 저주가 떠나갔습니다. 축복의 문이 열렸습니다. 모든 사람의 매인 저주가 벗어졌습니다. 바울과 실라가 기도할 때 복음이 폭발해서 무서워 떨었습니다. 구원받게 받았습니다. 간수의 집에 모든 사람에게 복음이 전해졌어요. 모든 사람이 세례를 받았어요. 온 집이 하나님을 믿고 사랑한 여러분 기뻐했다라는 거예요. 바울과 실라가 기도할 때 폭발했던 것처럼 여러분도 집에서 기도할 때 복음이 폭발합니다. 원수 마귀들이 떠나갑니다. 저주가 끊어집니다. 마음의 슬픔 외로움이 떠나갈 줄로 믿습니다. 믿고 기도하면은 복음이 폭발해서 귀신이 떠나가고 병든 자가 치료 안 받고, 예, 독을 마실지라도 해를 받지 않는다고 예수님이 분명히 믿고 기도할 때 폭발한다고 했습니다. 마가복음 십육 장 십칠 절에 믿는 자에게 이런 표적이 따르리니, 예, 곧 저희가 내 이름으로 귀신을 쫓아내며 새 방언을 하며 뱀을 집으며 무슨 독을 마실지라도 해를 받지 아니하며 모든 사람에게 손을 얹은즉 나으리라 하시더라. 믿고 기도하면 복음이 폭발해서 귀신이 떠나갑니다. 새 진리의 방언을 합니다. 뱀 같은 사람을 짓습니다. 욕 비난을 마셔도 들어도 해를 받지 않습니다. 병든 사람에게 손을 얹은즉 나으리, 나으리라고 했어요. 제가 일산에서 귀신 들린 여 전도사님을 데려와서 한 시간 동안 기도하고 외쳐도 귀신이 안 떠나요. 근데 귀신 들린 전도사가 나한테 뭐라 하냐면, 전도사님 그렇게 하지 말고요. 마가복음 십육 장 십육 절 믿는 자에게 이런 표적이 따르니 너희가 내 이름으로 귀신을 쫓아내며 새 방언을 하며 뱀을 집으며 무슨 독을 마실지라도 해를 받지 아니하며 병든 사람의 손을 얹어 나으리라고 약속했잖아요. 이 말씀을 먼저 선포하고 이 말씀으로 외쳐주세요. 예수님 약속했으니까 고쳐주세요. 그렇게 해달라는 거예요. 저도 몰랐어요. 그 귀신 들리는 전도사님한테 배워서 예, 이 말씀을 선포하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명하노니 이 귀신아 떠나가라, 떠나가라, 병마야 끊어져라. 그러니까 예, 조금 좋아졌어요. 완전히 낫는 게 아니었어요. 그러고는 오살리 기도원에 바래다 줬어요. 오살리 기도원이 삼 년간 있어도 귀신이 떠나가지 않는다라는. 그리고 새벽 예배 드리고는 오살리 기도원 가서 정문 앞에 벤치에 앉아있는데 그 전도사님이 기뻐가지고 막 뛰어오는 거예요. 전도사님 나섰어요. 귀신 떠나갔어요. 그렇게 기뻐하는 거예요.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가 아무리 기도 없이 귀신아 나가라 해도 귀신이 비웃어요. 너나 나가라, 너나 나가라. 예? 영상 안 봤어요? 이 나가라 귀신아 그러면 너나 나가, 너나 나가. 귀신이 비웃어요. 그래서 우리가 귀신을 쫓을 때는 미리서 기도해야 되는 거예요. 끝없이 기도를 하고 쫓아낼 때 떠나갑니다. 끊어집니다. 우리 옆에 중앙앵글 사장님 허리가 세 번 끊어졌어요. 두 번 끊어져 수술하고 이 층에서 계단 내려다 헛발 들다가 세 번째 또 끊어졌어요. 또 수술하고 왔어요. 그 병 낫겠어요? 절대 나을 병이 아니에요. 근데 제가 가지고 사장님 기도해서 낫게 하면 교회 올 거예요. 예, 목사님 낫기만 한다면 제가 가죠. 그래서 내가 이 말씀을 선포하고 기도했어요. 예수님, 믿는 자에게 이런 표적이 따르니 너희가 내 이름으로 귀신을 쫓아내고 손을 얹어 나으리라고 약속, 예수님이 약속했으니 오늘 중앙앵글 사장님 낫게 해주세요. 치료해 주세요. 고쳐주세요. 그러고 돌아왔는데 다음날 저녁에 안대도 안 차고 앞에 지나가요. 그래서 어, 사장님 왜 안대를 벗고 다녀요? 예, 목사님 나았어요. 나았으면 교회를 와야 되는데 주일날 교회를 안 와요. 오늘날까지 안 와요. 그러나 제가 기도하고 가서 기도해서 나았지 기도하고 가서 기도하면 나을까요? 안 나아요. 미리 우리는 목이 터져나고 기도해야 돼요. 제가 운전 나가면은 악을 쓰고 기도해요. 졸리기도 하고 사고 날, 사고 몇 번 날라하고 그러면 악을 쓰고 고막이 터지도록 저는 기도하고 돌아와요. 예. 거기가 기도가 돼요. 목숨 내놓고 하는 데가 기도가 되더만 가만히 앉아서는 예, 깊은 기도가 안 나와요. 목숨 거는 기도가 안 나와요. 목숨 거는 현장에 가서 기도해 보세요. 하나님은 예, 그러고 기도가 가서 하면은 예, 놀라운 치료를 예, 해주는 것을 사랑하는 여러분 예, 보았습니다. 올해는 예, 믿음으로 가야 합니다. 주님이 가란 그 길을 우리를 가야 해요. 주님이 가란 그곳까지 가서 기도해야 합니다. 고쳐줄 줄로 믿습니다. 회복을 부어줄 줄로 믿습니다.
주님 다시 오실 때까지 우리는 기도해야 합니다. 기도해야 복음이 폭발합니다. 기도해야 능력이 나타나서 부흥의 선물을